십일월 십일일은 농민들의 긍지와 자긍심을 고취시키고 농업의 중요성을 되새기기 위해 정해진 법정기념일입니다. 완주에서는 그간 특별한 기념식이 없다가 올해 한 농민단체 주관으로 처음 열렸는데요. 화두는 단연 기후위기와 쌀값 폭락이었습니다. 엄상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완주지역 농업인 이백오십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법정 기념일인 십일월 십일일 농업인의 날을 맞아 완주지역 첫 기념식이 지난 십일일에 열렸습니다. 그간 특별한 기념식이 없었던 완주군. 이날 화두는 단연 기후 위기였습니다.
세계적으로 모두가 절실하게 느끼는 기후 위기라는 큰 재난에 닥친 것입니다. 기후 위기가 지금은 농업에 어떤 피해를 주고 있으며 미래는 어떻게 변해갈 것인가에 대한 두려움이 현실에 와 있습니다.
실제 올해 완주지역만 하더라도 이상기후로 인한 농작물 피해는 속출했습니다. 단체 지난 팔월 농업인 설문 결과 기후 위기로 인한 농업 분야의 영향이 어느 정도냐는 질문에 조사 대상 사백이십구 명 중 구십칠 퍼센트가 심각하다고 답했고, 육십팔 퍼센트는 최근 오 년간 이상기후로 인한 농작물 피해 경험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어쩌면 도시보다 농촌에서의 탄소 중립이 절실하게 다가오는 이유입니다.
특히 이제 오늘 탄소 중립이 어디입니까? 농촌입니다. 농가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환경이 탄소 중립을 만들어가는데 오늘 아마 좋은 여러 가지 아마 생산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소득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연구가 될 겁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쌀값 폭락에 대한 항의 차원과 쌀 소비 촉진을 염원하는 마음을 담아 떡 케이크를 자르는 퍼포먼스를 벌였습니다. 한편 기념식 후 이 부 행사에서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농업 농촌 대응 방안을 주제로 초청 강연과 토론회가 이어졌습니다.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